안녕하세요. 펫프렌즈 팀입니다. 페프에는 아이들과 동반 출근하는 직원들이 많은데요. 반려동물 용품 회사 직원은 강아지와 출근할 때 가방에 뭘 넣어 다닐까요? 지금부터 그들의 가방을 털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펫프렌즈 엠디팀 로디입니다.
콘텐츠팀 데이지입니다. 짜란. <laughs>
아무래도 자취를 하고 있다 보니까 힘들어도 자주 데리고 오려고는 하고 있어요.
애기가 집에 혼자 있기 때문에 제가 외로워서 데려옵니다. <laughs> 회사 오는 것도 좋아하고 사랑이도 제가 아침에 준비하고 있으면 가방에 들어가 있어요.
엄청 좋아해요.
데려가 달라고.
저는 주로 택시를 많이 <laughs> 이용을 하고요.
얼마 나오죠? 택시비?
택시에 저 기본 요금 나옵니다. 그 버스 타면 짖어요. 여기에서 타면은. 택시에서는 또 안 짖고 가만히 있어요.
전 지하철 타고 옵니다.
사랑이 얌전히 있어요?
네, 네, 진짜 몰라요.
가방에서?
사람들이 개 있는지. 저는 여기 안에 넣어서 데려옵니다.
저희 제품이 아닌 것 같네요.
입사 전에 샀습니다. <laughs> 일단 사랑이 하네스, 카메라! 그냥 사랑이 귀여울 때 찍고 싶어서.
아,
그 다음에 배변 봉투.
아 이렇게 들고 다니시더라고요. 맨날 보면 회사 앞에서 누군가 이렇게 <laughs> 가방을 메고 주섬주섬 뭘 하고 있어. 봉투가 이만해, 근데.
이게 똥이다! 그러면 이제 손을 넣어서 씹어서 이렇게. <laughs> 휴지. <laughs> 똥 치우는 물티슈. 배변 봉투, 배변 봉투. 이 다른 한쪽은 제 거. 선풍기 요새 또 너무 덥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마꾸마꾸바. 회사 바닥이 좀 미끄러워서 사랑이 발라주려고.
많이 쓰셨네요.
<laughs> 아, 많이 쓰셨죠?
네.
근데 이거 바르면 좀 덜 미끄러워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추, 껌! 이 가방 안에 있더라도 좀 흥분할 때가 있어가지고 그때 시선을 돌리려고 가글추 두 개 들고 다닙니다. 그 다음에 제 지갑. 어, 이거 상표 나와도 되나요? 빨간색이 돈이 들어온다고 하는데 왜 돈이 안 들어오는지. <laughs> 이것도 간식입니다. 사랑의 간식. 이게 파워바이트인데 이렇게 소분해서 지퍼백에 넣고 다닙니다.
되게 안 든 것처럼 보이는데 계속 나오네.
네, 꽤, 꽤, 꽤 들어갑니다. 강아지 장이 건강해야 면역력이 높다는 사실. 여러분, 장 영양제 먹읍시다. 그 다음에 제 이어폰. 전 에어팟을 끼지 않습니다. 잃어버릴 거기 때문에. 사랑이 아니야. 사랑이 아니야 겸 제 아니야. 강아지 눈에 털이 들어가면 그냥 휴지로 빼주는 것보다 이렇게 안약을 하나씩 넣어서 이렇게 털로 쓱 빼주는 게 여러분들 눈 건강에 좋습니다. 제 빗입니다, 이거는. 거울과 <laughs> 빗이 있는.
너무 귀여워.
키링이죠. 이거는 사랑이로 일 년 기다리고 사만 팔천 원.
응.
제 가방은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긴 그냥 사랑이 들어가는 공간이에요.
음.
당연히 똥봉투죠.
저 똥부츠
<laughs> 똥봉투 없는데 똥 싼다? 그것만큼 지옥이 없다. <laughs>
안 겹치는 것 같아요.
어, 진짜요?
<laughs> 네, 하나도 안 겹치는 것 같아요.
어, 진짜? 똥, 똥봉투는 겹치지 않나?
왜냐면 저는 산책하면서 오는 게 아니라 다이렉트 바로 오기 때문에 따로 챙기지 않고 이제 우리가 회사 도착해서 응아를 하면 제자리에 있는 똥봉투로 이제 치우죠.
아, 바로 택시 타고 오니까. 제가 사랑이 똥 치우다가 루디를 좀 몇 번 많이 만났어요.
<laughs> 맞아요.
오늘 아침에도 만났어. <laughs>
맞아, 맞아. 음.
어, 없는 것 같은데. 아, 너, 너무 이거 직업적인 거 아닙니까?
<laughs> 아니, 아니야.
아예 반려인으로서 한번 봐주십시오.
아, 그래서 우리 애에서 사는 게 별로 없네. 뭐 간식류는 뭐 필수니까 뭐 파워바이트랑 가골추 잘 챙기신 것 같고.
덥네요.
아니야, 저는 이거 일단 마꾸마꾸 요거 잘 챙기신 것 같고.
<laughs> 아,
아, 나 너무 많은데? 일단 첫 번째로 우유가 열이 엄청 많아요. 되게 너덜너덜해졌는데 <laughs> 쿨링티예요. 이게 기능성 원단이어가지고 애들한테 시원해서 되게 좋더라고요. 저도 우유가 안 입을 때 그냥 제 팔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일을 하거든요.
시원해요, 그러면?
시원해요, 만져보면.
음, 시원하다.
음.
이거 사이즈가 어떻게 되죠?
투엑스라지인데 우유가 팔 킬로그램인데 좀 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요?
우유 냄새 난다.
<laughs> 자주 씻겨야겠어요. 에너지가 너무 많다 보니까 물을 엄청 많이 마셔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요만한 그릇에다 물을 담아줬는데 애가 너무 자주 <laughs> 마시니까 제가 일하다가 물 들어가는 일이 너무 많은 거야.
어, 이 귀엽다.
딴딴딴 귀엽죠? 에코페이드 거라고 이제 곧 저희 들어올 건데 페프 단독 상품이에요.
귀엽다.
되게 가벼워요.
어, 졸라 가겠다.
네.
그러니까 우유같이 물 많이 마시는 애들한테는 진짜 좋겠다.
여기다 한가득 담아두고 우유 물 찹찹찹. 굉장히 요구사항이 많아요. 놀아달라, 껌 달라, 뭐 달라. 업무에 좀 집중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고요. 이미 하나 먹었는데 우유가 간식을 진짜 빨리 먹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에 애 하나 쥐어주면 애가 한 십 분, 십오 분 조용히 이것만 집중해서 먹고 있으니까 진짜 자주 애용해요.
보통 껌 주면 한 오 분 안에 순삭이니까.
우유는 진짜 일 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에너자이저.
그냥 저는 일단 설명을 드리자면
이 너무 근데 엠디 아닙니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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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저는 약간 우유의 주의를 돌리기 위한 걸 많이 가지고 다녀요. 왜냐면 저도 업무를 해야 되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콩토이.
이해합니다. 아, 너무 큰 콩토이 아닙니까?
아, 근데 우유가 이걸 써요. 그러니까 조그마한 거 너무 쉽게 얘가 빼먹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그 패턴이 있어요. 우유가 좀 보챈다. 한 십오 분 물려주고 이거 좀 끝나서 또 보챈다 싶으면 놀게 해주죠. 그럼 또 이것도 한참 가지고 놀아요.
우유가 가지고 잘 노나 보네.
엄청 잘 가지고 놀아요. 저희 우유가 스피츠예요. 털을 많이 빗겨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빗.
사랑이도 쓰는 빗이네요.
우유가 엄청 좋아하는 간식이에요. 쓰담스틱이라고 약간 츄르인데 약간 액체형 츄르가 아니라 약간 뭐라 그래야 되죠, 그거를? 잠깐 이거 편집해주세요. 모르는 거 아니에요? 잠깐 생각이 안 나실 뿐이야.
역시 역시 페프 엠디 단어 하나도 철저하게.
아, 네, 클로이 전데요. 젤리 타입이라고 하면 돼요? 오케이. 츄르 형태가 아니라 얘는 좀 응고되어 있어요. 젤리 형태여가지고 우유가 너무 막 이렇게 정신없이 먹는데 이거는 이렇게 뚝뚝 나눠주기 좋아가지고. 음.
약간 약 섞어 먹어, 먹기도 좋고 사료 안 먹는 애들은 사료랑 섞어주기도.
그쵸, 섞어주기 좋죠.
나도 먹여봐야겠다.
아, 이거는 아 엠디로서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일 점 되기로 한 건데 너무 간편해서 이건 진짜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건 사랑이한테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아, 뭐, 뭐죠? 뭐.
치카트리. 아이들 이제 양치질하는 거 힘들잖아요. 근데 이 treat으로 이제 치석 제거에 좀 도움이 된다. 맛있는 냄새 나죠?
어, 쿠키 냄새 나요. 사랑아? 먹어봐. 네. 먹네요.
오, 네네.
사랑이가 입이 꽤 까다로운 편이거든요.
자매품 같은 라인인데 이건 이제 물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풀어가지고
선생님, 안 된 제품을 대체 어디서 구해오시는 거죠?
구하기 전에 다 써보잖아요, 저희들이. 근데 괜찮은 상품들 이제 입고 할 상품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는 거죠. 그냥 물 먹이지 말고 치석 관리 해줄 수 있게 간편하게 이렇게 뿌려서 먹일 수 있는 거.
물에 뿌려서 좋네요. 치카워터.
저는 이거 추추껌이요. 우유를 조용히 해줄 수 있는 <laughs> 쓰담 스틱.
이거요. 음, 이거 한번 먹여보고 싶어요. 약을 매일 먹기 때문에. 근데 가루약 같은 거 먹기가 조금 번거롭거든요.
음.
그래서 음. 츄르 형태의 거에 섞어주는데 그래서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음.
뭐랄까 약간 펫페어 갔을 때 <laughs> 신상품들을 소개받는 느낌이었어요. <laughs>
지금 현재 애용하고 있는 상품들을 가지고 온 거고요.
근데 재밌었어요.
없어서 안 되는
음, 진짜 사고 싶었던 것도 있었고
데이지 거는 사실 약간 예상했던 대로였는데 거기서 이제 마꾸마꾸가 저는 약간 오, 우유가 쓸개골이 안 좋아가지고 저도 좀 참고해서 다른 애견인의 가방 본 게 처음이어가지고 재밌었어요.
재밌었습니다.
반려동물 용품 회사 직원들의 What's in my bag 어떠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펫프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